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소식입니다. 케이비에스 노래가 좋아해 이찬원이 부러워 팀이 나왔습니다.
우리 찬원님 신곡 풍등 나왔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너무 단, 예.
우리 어머님 찬스와 함께 아드님이 나왔는데요. 우리 또 이찬원님 풍둥 노래가 나왔다고 풍둥 응원의 메시지까지 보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찬원님이 깜짝 등장했습니다.
이찬원님이 앨범을 내셨단다.
오늘은 정희 어머님이 아니라 아마 제작진이나 장윤정님이 부탁한 것 같은데요.
오늘
또 여기에 바쁜 스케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찬원님이 또 메시지를 띄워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님이라고 했다가 찬스니까 어머니보다는 누님이 낫겠다고 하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저희 사랑하는 찬스로서 더 정희 누님이라고 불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머.
또 거기에 아드님 섭섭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드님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오늘 긴장하지 마시고 좋은
그리고 보고 싶다는 메시지를 보내자 우리 또 출연자도 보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이야기했는데 장윤정 씨가 아주 재미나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어머니 영상통화 하시는 줄 알고 보고 싶어요.
역시 이찬원님 찬스 팬을 사랑하는 디테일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그 내용 제가 한번 다시 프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좋아해 이찬원이 부러워팀이 나왔습니다. 찬원님의 풍둥 많이 사랑해 주세요라고 우리 어머님이 응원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대단합니다. 자, 여기에 누가 등장했을까요? 짜자잔, 바로 이찬원님이 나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정희 어머니. <laughs> 깜짝 놀라셨죠? 반갑습니다, 정희 누님이라고 또 에티켓 있게 우리 찬원씨가 해줬고요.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신다고 들었는데 아드님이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라고 또, 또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찬원씨 마음 씀씀이가 아주 디테일합니다. 정희 누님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그러자 우리 정희 누님이 사랑해요 라고 얘기를 했고요. 말 그대로 이찬원님이 특별히 해준 겁니다. 정희 누님을 위한 이찬원의 깜짝 선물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